It's the 10 crack commandments. One.
2, 3, 4, 5, 6, 7, 8, 9.
Man can't tell me nothing about this coke.
1, 2, 3, 4, 5, 6, 7, 8, 9.
Can't tell me nothing about this crack, this weed, my hustling niggas.
안녕하세요. 춤 가르쳐주는 채널 와와댄스의 민쌤입니다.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엑소 러브샷 두 번째 파트를 준비해봤고요. 이것도 역시 취미로 배우시는 분들이 1시간 동안 배우면 할 수 있는 그런 분량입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동작이 숙인 상태에서 끝났어요. 숙인 상태에서 힘차게 일어납니다. One! 다음에 오른쪽 오른발, 왼손 왼발 만들고 마지막에 이마에 총 모양을 갖다 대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요, 왼발부터 뒤꿈치가 나갈 거예요. And 1, and 2, and 여기서부터 포인트 파! 3 하고 안아서 갖고 왔다가 마지막에 꼬아주시면 됩니다. Kick and 착 하고 잡으셔야 되는데 왼손이 위에, 오른손이 뒤에 잡아서 대각선 뒤를 봐주시면 돼요. 가슴을 동그랗게 말았다가 쿵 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and, 둘, and, 셋, and. 확 뛰어서 정면을 봅니다. 하! 했을 때 손이 바깥으로 쭉 뻗어지게 1, and, 2, and 하시고 서서 주머니에 손 넣고 오른발 앞에 놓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5, 6, 7, 8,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7, 8, 1, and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 8까지. 두 번째 동작 나갈 때 오른발 앞에 있었죠? 오른발을 계속 밑으로 찍어주시면 돼요. 찍을 때 이거 느낌 내기가 조금 어려운데 첫 번째 쉽게 하는 방법은 가슴을 뒤로 치는 느낌, 두 번째는 짚으면서 왼쪽 드는 느낌, 세 번째는 원래 동작인데 오른쪽 어깨, 가슴, 왼쪽 등 친다고 생각하고 N1, N2, N3, N4 이런 느낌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이걸 8번 할 건데 8번 할 때 5랑 6의 동작이 있거든요. 자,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부터 1, 2, 3, 4, 5의 고개를 오른쪽으로 틀어줍니다. 5 and 6, and 6 and 돌려서 앞에 봐주시고 7, 8까지 해주시고요. 8 끝나자마자 손을 앞으로 내서 오른손 위에 왼손 밑에 놓고 돌려서 오른손은 총, 왼손은 여기 팔꿈치 앞쪽을 살짝 잡아주시면 되는데 이거 할 때 오른발을 바로 뒤로 가주셔야 돼요. 여기가 연결이 좀 어렵거든요. 마지막 8 and 찰칵에 착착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잡았다 당기시면 돼요. 찰칵, 마지막에 탁 소리에 팍 쳐주시면 돼요. 그 다음 동작이 문워크 동작인데 이것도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오른발을 짚고 오른발 뒤꿈치를 대는 동시에 왼발을 쭉 뒤로 미셔야 됩니다. 왼발도 똑같이 짚고 동시에 쭉 밀어주시면 되는데 손이 남잖아요. 손은 그냥 반대손 있잖아요. 앞에 있는 반대손을 가슴을 쓴다고, 주먹으로 가슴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하고 두 박자 앞에 보시고요. 훅 틀어줍니다. 틀었을 때 살짝 앉은 상태에서 어깨를 틀고 왼쪽 무릎을 살짝 구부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한 번에 훅 러브샷 돌려서 내 배를 탁 쏴주시면 돼요. 시작! 1, 2, 3, 4, 5, 6, 7, 8 and 1, 2, 3, 4, 5, 6, 7, 8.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제가 해본 결과 수업 1시간 하고 5분 정도 나왔어요. 55분 정도 나갔었는데 테크닉이 많이 들어갔잖아요. 어깨, 가슴, 어깨, 등. 그리고 문워크, 짚음과 동시에 다리를 뒤로 미는 문워크. 이거 테크닉 연습 충분히 해주시면 더 완성도 높은 커버 댄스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춤 가르쳐주는 채널 와와댄스 민쌤이었습니다.